꼬리. 나 완전 말라졌지? 살 많이 뺐지? 유지어터입니다. 아, 왜? 아, 왜? 죽자마자 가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? 언제는 고양이 귀엽다고 고양이 보여달라고. 원근법이잖아, 원근법. 발이 카메라랑 가까이 있으니까. 발 이백삼십오. 원근법이라는 걸 모르는 걸까? 우리 친구들은? 원근법이라는 걸 안 배운 걸까? 야! 작다고! 발 안 크다고! 이백삼십오. 이백삼십오! 이백삼십오라고! 발 편하다고!
이거 맞아?
이 안에 붙어있는 것도. 발을 왜 잡고, 발을 왜 잡어? 졌다 졌어가 아니라 이백삼십오라고! 발 좀, 안 돼요. 저 지금도 발이 키에보다 작아서 중심 못 잡는단 말이에요. 합의가 아니라 이백삼십오라고! 이백삼십오라고! 이것도 가져오고 이거 택에 있는 사이즈도 보여줬는데 이거 이렇게 이백삼십오 신어서 보여줬는데 이거 테무산이라고 중국산이라고 짝퉁이라고 안 믿어 자꾸. 이백삼십오. 에? 특수 제작이라뇨. 선물 선물 받았다. 이백삼십오. 어때? 좀 이백삼십오 같니? 이렇게 멀리 두니까? 이백삼십오라고! 딱 기다려, 너네. 자, 반스. 누가 봐도 이십삼이죠? 이거 반스 이거 이십삼 점 오. 이십, 이십삼? 이십삼, 이십삼? 이십삼 헐거워 심지어. 이십삼 점 오. 이십삼! 이십삼 점 오! 돌아간다고!
이렇게 보면 당연히 크죠. 얼굴도 이렇게 보면 커 보여요. 이렇게 보면 작아 보이잖아. 억울해 뒤지겠네.
왕발업 왕발업.
왕발 아니라고. 화면에서 발이 커 보이는 이유 원근법. 얘도 여기서 보면은 발 작은데 발 이렇게 보면 발 커 보이잖아요. 어? 쟤는 머리 이만하고 발이 이만해서 그래. 아, 그렇게 큰 차이 없잖아, 얼굴이랑 발이랑. 그래서 그래. 줄자 가져오면 줄자도 조작했다 할 거잖아요. 발이 작은데 크다 하니까 억울해 죽겠단 말이야. 제트플립 기준 발 왜 이렇게 커 보임?
어라 큰데.
아니 발 안 커! 나 키에 비해서 발 작단 말이야. 아 억울해. 아니 삼백 아니라고. 발 얘기해서 발밖에 안 보인다고? 엉덩이, 힙, 틸다 빵디. 엉덩이. 아 엉덩이 보라고. 피가 발에 왜 쏠려요? 부르르 파타피. 부르르 파타피.
Brr brr patapim.
이러면 발 작아 보이겠지? 원근법 때문에? 어때? 발 작잖아! 원근법 무시하지 뭘. 발을 왜 확대해? 미친 사람들아. 아 발가락은 열 개밖에 없어. 인간이면 다 똑같지. 거인도 발가락은 열 개잖아. 아 웃기지 마. 플랭크 할 때 뭐가 풀리잖아. 발가락으로 젓가락질을 어떻게 해요?
와 발 어그로 끌려서 발 얘기밖에 없어 키키키키윽.
지금 어떻게 할까 이씨. 나 발따봉도 돼. 와 이렇게 보니까 엄지발가락 진짜 길지 않아? 엄지손가락 같지 않아? 이십삼이다! 이십삼이다! 이거 봐! 줄자 가져와서 줄자 주작이라 그러잖아! 이씨.
나중에 만나면 발로 악수 가능한가요?
<laughs> 발로 싸대기 때릴 거야.